자, 우리 길드 던전 삼 다시 이 가봅니다. 일단 얘가 두 마리가 나오는데, 얘 일단은 얘는 마법 피해, 얘가 물리 피해인데 지금 길드원들이 요걸 잡았어요. 얘를 세인을 두드려 잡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요가, 얘가 남아서 어, 물리 면역이라 가지고 일단은 풍연으로, 음, 풍연으로 가보겠습니다. 풍연, 지크, 벨리카, 어, 소이, 카르마 가보자. 그러면은 딱 쓰고 벨리카 딱, 딱 한 다음에 딱 해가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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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빙피부하이. 벨리카 스킬 한 번은 써야 되죠. 한 마리가 없네. 진짜 쟤밖에 안 남았네. 공포, 예, 공포 나중에 돈 다, 다 때려박아야지. 어, 약해노, 약하노. 어, 갑자기 소리를 때리네. 네. 이것도 이제 한번 쓰고. 자, 무빙 풍연 스펙 좀 up 좀 했는데. 어, 요거 그냥 쓰자. 야, 벨리카 쓰고 가야 되나? 그냥 하면 안 되나? 써야 되나? 딜 놓고 싶다. 무빙 풍연 십 강은 어려워요. 예, 그건 좀 어렵습니다. 어, 그건 좀 어려워. 요걸 먼저 썼어야 되나? 몰라, 씨, 가보자. 자, 육십칠만. 자, 증폭 키고, 치댐 상승. 별로 안 센데? 뭐야. 송편 저는 오왕에 때려 박는데. 무지개 송편은 당연히 거기다 박죠. 어. <laughs> 아, 근데도 너무 부족해. 어, 너무 부족해. 또 신캐가 꼭 나오더라고, 그때. 어, 좋아. 미쳤네. 예. 백오십만. 생각보다 점수 별로 안 나오네요. 길드던전 재밌어요. 요거 개노잼이라던데, 사람들이. 자, 스킬 바꿔주고. 자, 이백만. 소위거 쓸 시간도 없네요.
어, 쓸 시간도 없어. 이 초 남았어. 벌써 끝났네. 와, 개빠르네. 이백삼십만. 이십 초 남았다. 와, 이거 한 번도 안 되나? 이거 십 초, 십사, 십, 십삼, 십이, 십, 구, 이거 되지? 어, 안 될, 안 될 것 같다. 삘이 안 돼. 요거 쓰는 게 맞는 것 같다. 음, 이백육십칠만. 자, 일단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일단 얘가 남았을 때는 풍연, 아까 걔가 남았을 때는 세인. 요렇게 가면 되겠네. 음. 안 해요?